안녕하세요. 워싱턴 윤주네의 윤주입니다. 저희 딸이 텍사스 주에 사는데요. 자주 메릴랜드에 놀러를 와요. 얼마 전에 딸이 와서 공항에 마중을 나갔죠. 비행기 사람 많았어? 힘들진 않았어? 비행기 완전 풀이지. 엄마 여름방학이라 사람이 진짜 많어. 엄마 알지? 나 원래 비행기 탈 때 전날 밤새고 타잖아. 비행기 타자마자 완전 골아 떨어진 거야. 도착해서 가방 챙기는데 옆에 탄 남자가 말을 시키잖아? 근데 너무 잘생긴 거 있지? 어머, 진짜? 뭐라고 말 시켰는데? 그 남자가 나한테 How do you do that? 그래서 내가 뭘 말하냐고 했더니 어떻게 비행기를 타자마자 잠들어서 도착하니까 딱 깨냐고, 그거 어떻게 하는 거냐고 자기도 좀 알려달라고 하는 거야. 나 원래 비행기 타기 전날 일부러 밤을 샌다 라고 알려줬더니 자기는 일 때문에 2주에 한 번씩 메릴랜드에 오는데 비행기 타기 힘들다고 그러더니 By the way, you looked pretty ugly while you were sleeping. 그러는 거야. <laughs> 어머, 창피해. 어떡해, 어떡해. 입 벌리고 잔 거 아니야? 침은 안 흘렸겠지? 아우, 창피해. 생각해보세요. 너무 웃기지 않아요? 비행기에서 찌그러져서 입 벌리고 못생기게 자고 일어났더니 너무 잘생긴 백인 남자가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How do you do that? <laughs> 저희 딸은 비행기 타면 정말 잘 자요. 밥이고 음료수고 다 필요 없고 그냥 잠만 자요. 전 아무리 피곤해도 그게 안 되거든요. 비행기 타면 더 잠이 안 와요. 전 요새 이사하고 더 아침잠을 매일 설쳐요. 원래 아침잠이 많아서 일이 없는 일요일은 낮 12시까지도 자곤 하는데 아무래도 낯설어서 그런 건지 자고 일어나도요, 숙면을 취한 느낌도 아니고요. 잠이 보약이라고 하죠. 수면은 단순히 쉬는 것이 아니라 다음날 정상적인 활동을 위한몸과 마음의 피로를 회복시키는 과정으로 수면은 매우 중요합니다. 잠이 부족하면 고혈압, 부정맥, 또 심장질환의 발생이 높아진다는 건 들어보셨죠? 불면증에 시달릴수록 고혈압에 걸릴 위험이 무려 3배나 높아진다고 해요.
이 밖에도 수면은 신체 회복, 에너지 보존, 호르몬 분비, 기억 저장 등의 역할을 담당해요. 제대로 숙면을 취하지 못하면 신체 여러 기능에 문제가 생기죠. 수면 시 분비되는 호르몬도 중요한데요. 수면 조절 호르몬인 멜라토닌은 활성산소 중화 및 해독, 암세포 대항 등 여러 역할을 수행합니다. 또 수면은 기억력에도 큰 영향을 미쳐요. 렘수면 단계에서 우리 뇌는 습득한 기억들을 정리해 장기 기억 저장소에 보냄으로써 장기 기억화하고 기억의 연결망을 짜요. 따라서 수면을 취해야 필요한 정보를 저장하고 오랫동안 기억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시험 전날 잠을 잘 자라고 하잖아요. 잘 자야 시험도 잘 봤던 기억 있으시죠? 잠 못 자면 암기했던 것도 기억이 잘 안 나요. 어릴 때부터 좋은 수면 습관을 가지고 있는 어린이는 비만을 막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우리 어른에게도 잠은 비만과 연관이 있죠. 잠이 부족하면 탄수화물의 체내 저장이 증가하고 대사 속도가 느려져서 비만이 되기가 쉽다고 해요. 수면 시간보다 더 중요한 건 수면의 질입니다. 단순히 오래 자는 것보다는 질 좋은 잠을 자야 잠의 효능을 제대로 볼 수 있다는데, 잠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수면 습관을 개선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저 고등학교 때요, 친구 하나가 운전을 하고 가다가 잠이 들어서 사고가 났어요. 다행히 쌩쌩 달리던 중에 사고가 난 건 아니고 차가 꽉 막힌 도로에서 천천히 가다가 잠이 든 거라 다치진 않았지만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운전을 하면서 잠이 들 수가 있냐며 친구에게 한마디씩 했었죠. 그런데 또 한 번은 여럿이서 맥도날드에서 점심을 먹고 있는데 이 친구가 조용한 거예요. 모자를 눌러 쓰고 있어서 몰랐는데 자세히 보니 턱을 괴고 잠이 들었더라고요. 나중에 알았는데 이 친구에게 수면 장애가 있었던 거예요. 친구인 본인도 몰랐고 자꾸 아무 데서나 잠이 드니까 엄마가 병원을 데려갔더니 기면증이라는 진단을 받은 거죠. 낮 시간 졸음이 몰려와 일상생활을 어렵게 하는 대표적인 질환이 기면증입니다. 당신은 친구한테 야, 너는 밤에 잠 안 자고 뭐하고 싸돌아다니길래 그렇게 잠이 오냐? 라며 나무라기도 하고, 또 어떤 친구는 야, 시도 때도 없이 잠이 오는 병이 어딨어?
라고 우리들은 그 친구를 믿지 않았었는데 기면증은 밤에 충분히 잤다고 생각되는데도 낮에 이유 없이 졸리고 무력감을 느끼는 질환이더라고요. 기면증은 완치가 힘든 질환이어서 꾸준히 약물 치료만 하고 있는데 다행히 요샌 일상생활에 큰 지장은 없다고 하네요. 기면증은 한국과 미국 모두 2,000명 중 1명이 앓고 있는 수면 질환이라고 합니다. 몇 년 전에요. 인터넷 기사에서 인도에서 심각한 수면 장애를 가진 남자의 기사를 본 적이 있는데 와, 이분은 정말 심각하더라고요. 이분이 잡화점을 하시는데 심각한 수면장애 탓에 한 달에 글쎄 닷새밖에 가게 문을 열지 못하고 일하는 도중 그냥 잠이 든다는 거예요. 한 번 잠이 들면 7일에서 8일 이상 연속해서 잠을 자고요. 최대 25일 동안 잠을 잔 적도 있었대요. 와, 이를 계산해보면 1년 중 300일은 잠이 든 상태로 가게는 한 달에 5일 정도만 스스로 문을 열 수 있었다는 거예요. 과면증도 완치는 힘들지만 깨어 있어야 할 낮 시간엔 약물로 뇌를 깨어있게 한다고 들었거든요. 그럼 인도엔 그런 약이 없나? 아니면 약이 비싼가? 그러지 않고서야 300일씩 잠만 자게 식구들이 놔두진 않겠죠. 아유, 어제도 잠이 안 와서 새벽 3시에 잠들었어. 엄마 또 핸드폰 본 거 아니야? 밤에 핸드폰 보면 잠이 더 안 온다니까. 현대인의 20%는 수면 장애를 겪고 있다고 합니다. 가장 큰 문제는 그놈의 핸드폰이에요. 저희 엄마는 주무시기 직전까지 그렇게 핸드폰 게임을 하세요. <laughs> 그리고 잠 안 온다고 하시고. 핸드폰의 불빛은 숙면을 유도하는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시킬 수 있거든요. 또 잠들기 전에 노트북 또한 절대 버려야 할 습관인데요. 이부자리에서 업무나 공부를 하는 건 좋지 않아요. 숙면을 취하는 곳과 업무를 보는 공간은 명확하게 구분을 짓는 것이 좋답니다. 또 잠 안 올 때 따뜻한 우유 한 잔 마시라고 하죠. 잠이 안 올 때 따뜻한 우유를 마신다면 우유 속 트립토판이라는 물질이 뇌에 멜라토닌에 영향을 주어서 잠이 잘 오는 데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네요. 디카페인 차로는 카모마일 티가 있죠. 카모마일은 스트레스, 불안, 긴장한 몸을 이완시켜주는 데에 도움을 줘요.
카모마일 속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심신을 안정시켜주는 데 도움을 주거든요. 2주 정도 꾸준히 마셔준다면 보다 편안하게 잠드실 수 있을 거예요. 수면을 유발하는 호흡법도 있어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미국 아리조나 대학의 앤드류 웨일 박사가 개발한 호흡법인데요. 잠자리에 누운 후에 4초 동안 숨을 천천히 4초 동안 들이마시고 7초간 멈추세요. 그리고 8초 동안 천천히 내쉬는 호흡법이에요. 4초 들이마시고 7초 멈추고 8초 내뱉고. 이러한 호흡법은 폐와 뇌에 많은 산소를 공급하고 부교감 신경계통을 안정시켜서 수면에 들게 하는 원리라고 합니다. 수면 전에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 또 하나가 바로 야식이에요. 우리 한국분들 야식 너무 좋아해요. 저도 신혼 때는 남편과 영화 보면서 밤에 라면, 떡볶이, 치맥 참 많이 먹었더랬죠. 혼자 있으면 참을 수 있는 야식도요, 옆에 꼭 부추기는 사람이 있으면 완전 무너져요. 야식은 비만을 불러일으킬 뿐 아니라 불면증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떡볶이, 치킨, 족발, 야식을 먹게 되면 잠자리에 들더라도 음식을 소화하느라 뇌세포가 쉬지 못하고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숙면을 유도하는 멜라토닌의 분비량이 많이 감소할 수 있다고 합니다. 청취자분들, 억지로 자려고 노력하는 사람하고 잠자리에서 잠이 안 와서 일어나서 딴 것을 하다가 다시 잠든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이 더 일찍 잠이 들었을까요? 이 실제 연구에 따르면 잠이 오지 않을 때 억지로 자려고 노력한 사람과 잠자리에서 일어난 사람 중 잠자리에서 일어난 사람이 더 결과적으로 일찍 잠들었다고 합니다. 만약 잠이 너무 오지 않는다면 애써 자려고 하지 말고 일어나서 책이나 가사 없는 음악 듣기, 퍼즐 맞추기 등등의 부담 없는 활동으로 몸의 긴장을 풀어주는 것이 좋아요. 제 주위에도 보면요, 불면증도 참 많으시지만 수면 부족을 겪는 분들도 많아요. 프랑스의 한 시장 조사업체에서 20개국을 상대로 실시한 조사에 따르면 우리 한국 국민이 가장 수면 시간이 부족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한국을 떠올리면 정말 전쟁터를 떠올릴 정도로 학생들은 학생들대로, 직장인은 직장인대로 너무 치열하게 살잖아요. 사회가 항상 그런 분위기를 조성하고요. 왜 한국은 입시 경쟁도 치열해서 남보다 1시간 덜 자고 공부해야 합격한다 라고 하고, 그러니 한국이 수면 부족 1위일 수밖에요? 당연한 결과라고 봐요. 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 국민 가운데 35% 정도만 수면 시간이 충분하다라고 답했고, 나머지는 잘 모르거나 그렇지 않다라고 답한 것으로 조사가 되었어요. 우리와 비슷한 수면 부족 국가로는 일본 역시 수면 시간이 충분하다고 답한 사람이 40%가 채 안 됐어요. 반면 충분히 잠을 잔다고 대답한 비율이 가장 높은 국가는 인도로 나타났는데요. 응답자의 70%에 가까운 사람들이 수면 시간이 충분하다고 답했고, 그렇지 않다고 답한 사람들의 비율은 10%가 조금 넘었어요. 응답자의 절반 이상이 수면 시간이 충분하다고 답한 국가는 인도를 포함해 사우디아라비아, 중국, 미국, 아르헨티나, 러시아, 독일, 스웨덴 등 8개 국가였고요. 나머지 12국가에서는 수면이 충분하다고 답한 응답자들이 절반에 못 미쳤는데, 만성적인 수면 부족이나 수면의 질이 떨어지는 것으로 조사가 됐어요. 전체 비율을 보면 조사 대상 국가 가운데 60%가 수면 부족 국가에 속한다는 얘기거든요. 충분하게 잠을 잘 수 없는 원인은 다양하겠지만 질병적인 요인을 제외하면 가장 큰 원인은 역시나 스트레스로 나타났습니다. 응답자의 절반이 넘는 54%가 일상생활 속의 걱정거리나 스트레스가 수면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고 답했고, 수면 환경이 두 번째 원인으로 꼽혔어요. 또 직장과 학교 등의 일정과 TV와 게임 등 오락도 수면을 방해하는 요인으로 지목이 됐어요. 청취자분들 낮잠 주무시나요? 낮잠은 개뿔, 일할 시간에 무슨 낮잠이야. <laughs> 저는 제 평생 낮잠을 자본 게, 그러니까 어렸을 때 빼고 낮잠을 자본 게 정말 열 손가락 안에 꼽을 정도예요. 일단 낮에 잠이 막 쏟아져도 안 자고 버티고 참아요. 그냥 낮잠은 시간이 아까워서 못 자겠더라고요. 또 낮잠을 자면 밤에 잠이 안 올까봐 낮잠은 정말 피하는 편이에요.
그런데 낮에 30분 정도 자는 게 보약이라고 하던데 낮에 한번 잠들면 30분 있다 깨기 힘들 정도로 낮잠은 달콤하잖아요. 특히 점심 먹고 배부른 시간에 잠이 몰려오죠. 일은 해야 하고 눈꺼풀은 무거워서 자꾸 내려앉고요. <laughs> 학교 다닐 때 점심 먹고 낮에 잠이 쏟아져서 완전 힘들었던 경험 누구에게나 있을 거예요. 일을 하면서 낮잠을 자게 해주는 회사가 있다면 어떨까요? 너무 좋겠죠. 낮잠 시간이 따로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지만 우리나라에서는 낮잠이 게으르다고 인식되어 있어요. 낮잠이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고 있는 나라들도 있다는 사실 아세요? 스페인에서는 시에스타라는 낮잠 문화가 있어요. 12시부터 보통 2시간 정도? 거리의 모든 상점이 문을 닫아요. 시에스타는 단어 그 자체로 낮잠 자는 시간을 뜻합니다. 이처럼 좋은 문화인 시에스타의 유래는 스페인의 지리적 조건 때문인데요. 스페인은 대낮 3, 40도에 육박할 정도로 낮 더위가 치명적이어서 무더위 속에서의 노동은 능률이 떨어지고 이는 곧 생산성의 저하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 시간대에 낮잠을 자고 저녁까지 일을 함으로써 효율을 높이고자 하는 것이 바로 시에스타입니다. 스페인 사람들은 오전에 출근 후에 12시가 되면 집으로 돌아가 휴식을 취한 뒤 다시 일터로 돌아와 오후에 일을 준비한대요. 중국에 있는 스웨덴의 가구회사 아이키아에 가면 완전 당황스러운 광경을 볼 수 있는데요. 바로 중국인들이 전시되어 있는 침대에서 낮잠을 자고 있는 풍경이래요. 이처럼 낮잠 문화는 가까운 이웃나라 중국에서도 찾아볼 수가 있어요. 중국 역시 점심을 먹고 약 12시부터 2시까지 낮잠을 자는 문화가 있는데 중국은 이미 예전부터 낮잠 문화가 존재했고 지금까지도 점심시간 이후에 낮잠을 즐긴대요. 중국의 학교의 경우 점심시간을 길게 가져서 집에 가서 밥을 먹고 낮잠을 자고 오기도 하고 기숙사가 있는 학교의 경우에는 기숙사로 돌아가 잠을 자고 오기도 한답니다. 또한 회사는 물론 심지어 공공기관에서도 낮잠 시간이 존재해서 통상적으로 이 시간에는 업무 관련 전화를 하지 않기도 한대요. 물론 대도시의 경우에는 원활한 업무를 위해 낮잠을 금지하는 경우도 있지만요. 아, 참 좋은 문화인 것 같기도 하고 사람이 나태해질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요.
이탈리아 역시 치명적인 대낮의 더위 때문에 낮잠 문화인 riposo가 존재하는데요. 이탈리아의 riposo는 보통 조금 늦은 오후 2시부터 4시까지예요. 이탈리아 역시 스페인과 비슷하게 riposo 동안 가게를 비롯해 성당 등 관광지 등이 잠시 문을 닫고요. 이탈리아 남부의 한 지역인 캄파니아에서는 riposo 동안 개가 짖는 것을 법적으로 금지하고 만약에 개가 짖을 시엔 주인이 한화로 약 2만 7천 원에서 67만 원까지의 벌금을 내야 한다는 법까지 있을 정도래요. 세상 졸린 오후 2시. 낮에 잠이 쏟아진다. 운전 중에 잠이 미친 듯이 온다. 라고 하신다면 청취자분들 워싱턴 윤주네를 청취해 보세요. 잠이 확 깨요. <laughs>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